안녕하세요. 오늘은 읽기 연습 주제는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재밌다. It was so much fun riding a bike after such a long time. 선생님들은 자전거 아직도 타요? 네. 며칠 전에 저는 농협마트에서 자전거를 훔쳤어요. 읽기 연습 이제 시작할게요. 자기야, 우리 밥 먹고 뭐 할까? 글쎄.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야외에서 데이트할까? 그럴까? 그럼 우리 오늘 한강공원 갈까? 어, 그래? 좋아. 그럼 가서 치맥도 먹자. 그래, 그러자. 우와, 사람들 꽤 많다. 진짜네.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왔나 봐. 응, 그런가 보다. 자기야, 다리 안 아파? 응, 괜찮아. 날씨가 좋으니까 많이 걸어도 다리가 안 아프네. 하하. 매일 날씨가 이렇게 좋으시면 좋겠다. 그러게, 자기야. 여기 자전거 빌려주나 봐. 우리 자전거 탈까? 그래. 2인용 자전거 빌릴까? 아니, 따로 탈래.
당근.
따로 탈래. 각자 하나씩 빌리자. 아니, 그래도 커플들은 원래, 안녕하세요. 원래 아저씨 1인용 자전거 두 개요. 우와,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재밌다. 맞아.
Where's the towel?
맞아. 잠깐만.
Towel. Hurry up, towel.
Towel is here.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우와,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재밌다. 맞아, 너무 재미있어서. 자기야, 나 배고파. 그치? 나도 이제 슬슬 배고프네. 치맥 시킬까? 좋지, 반반? 응, 그러자. 그러자. 그럼 내가 시킬게. 전화 통화. 아저씨, 여기 한강공원, 아, what is that? 여기 한강공원 마포지구 인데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갖다 주세요. 맥주도 귀엽다. 맥주도 선생 장수 안녕하세요. <laughs> 후라이드 반으로 갖다 주세요. 맥주도. 그냥 이래. I just practice Korean. Hi, are you Chinese or Japanese? I don't know. 맥주도. 아, 저기 아저씨 맥주도 아, 가져다. 아, 끊겼네. 아, 뭐야. 그럼 자기가 맥주 사줘. 아사와. 알겠어. 저기 앞에 편의점에서 금방 사올게. 다시 한번 우리 주제는 오늘 는 밥 먹고 뭐 할까? 글쎄, 오늘 할까? 그럴까? 그럼 우리 오늘 한강공원 갈까? 오, 그래? 좋아. 그럼 가서 치맥도 먹자. 그래, 그러자. 우와, 사람 되게 많다. 진짜네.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왔나 봐.
응, 괜찮아. 날씨가 좋으니까 많이 걸어도 다리가 안 아프네. 하하, 매일 날씨가 이렇게 좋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자기야, 여기 자전거 빌려주나 봐. 우리 자전거 탈까? 그래, 2인용 자전거 빌릴까? 아니, 따로 탈래.
Chocolate
따로 탈래. 이거 각자 하나씩 빌리자. 아니, 그래도 커플들은 원래 아저씨 1인용 자전거 두 개요. 우와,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재밌다. 맞아, 너무 재미있어서. 자기야, 나 배고파. 그치? 나도 이제 슬슬 배고프네. 치맥 시킬까? 좋지, 반반? 응, 그러자.
Open. Open.
그치.
Quiet.
치맥 시킬까? 좋지, 반반? 응, 그러자. 그럼 내가 시킬게. 통화 중. 전화 통화. 아저씨, 여기 한강공원 마포시구인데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갖다 주세요. 맥주도, 아, 저기, 아저씨.
응.
맥주도 가져다. 아, 그렇네. 아, 뭐야. 그럼 자기가 맥주 사와. 알겠어. 저기 앞에 편의점에서 금방 올게.
공기.
이제는 우리 읽기 연습은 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Thank you, thank you.